안녕하세요, 성규입니다. 아사쿠사의 카미나리몬에 와 있어요. 이번엔 한국 사람들한테는 잘 안 알려진 문화체험이었으므로 한국어를 섞어가면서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すごいなあ。
아까 아사쿠사의 몬자야키 맛집을 다녀온 뒤에 유명한 카미나리몬을 산책하려고 해요. 점심도 좋지만 해가 질 때는 light up도 돼 있어서 데이트할 때는 좋을 것 같네요. 연기가 나오는 이것은 상향루라고 해서 카미나리몬의 랜드마크입니다. 상향루에 연기를 쐬면은 몸에 나쁜 곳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この 煙を、なんか悪いとこ とか、腰悪い人やったら 腰かけたりと か、頭 悪い人やったら頭にかけたりとか。
머리에 쐬면은 머리가 좋아진다고 해서 아이들에게 연기를 쐬게 하는 부모님들도 많다고 해요. マジで。
うん。
頭ちょっと燃やそうかな。
<laughs> お、ソンギョか、かけてみて。どこにかけてるのそれ。 <laughs> 全身。
그리고 제 앞에 여성분들은 미인이 되고 싶다며 얼굴에 계속 연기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お ー。
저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전신에 연기를 쐬고 있어요.
いやい や、必死必死。あ、 <laughs> 必死やな。うん。うん。一気に来た。うん。煙めっちゃ来た。撮ってる？うん。めっちゃ煙、めっちゃ煙。おお。めっちゃ浴びてるで、私。大サービス。
<laughs>
おお。
どこに当ててる？
すごい。え、とりあえず顔面と、 <laughs> 頭と上半身全部。いい。
あれだ、粉めっちゃかかってるよ。
あ、ほんま。 <laughs> めっちゃいい。
めっちゃ服汚くなってるけど。
お、ほんまや。なんか手ザラザラなってる。 <laughs> ほんまや。もうええわ。
うん。
どっちしお賽銭ごえん投げ ま
다음에는 정면 본당에 들어가서 소원을 빌며 오엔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 돈은 소원을 들어주는 거에 대해 감사를 표하는 것으로 옛날에는 쌀을 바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만 현재에는 현금으로 대체합니다.
す。下げて、
금액은 딱히 정해져 있지 않고 오엔을 넣는 게 일반적이에요.
ま、みん な
이유는 오엔에는 일본어로 인연을 뜻하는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せーの、ほい。
오엔 한 개에는 연이 있기를, 오엔 두 개에는 중복해서 연이 있기를, 오엔 세 개는 충분한 연이 있기를, 오엔 여덟 개는 미래까지 연이 있기를 를 뜻한다고 합니다.
はい、オッケー。 <laughs>
중국과 일본에서는 팔이 한자로 쓰면은 위에서 아래로 갈라지는 팔, 이 미래로 넓게 퍼지는 럭키 넘버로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え？あの、家族が健康でありますように。う ん。だってここ、うん。
혹시라도 기대하러 가실 때에는 오엔짜리를 하나라도 꼭 챙겨가세요.
そうじゃない。健 康のためじゃない。え、違う？だって、あの、さっきのさ、煙のやつもさ、どこどこが良くなりますようにとかさ、なんか膝が悪かったら膝かけたり、腰が腰痛に悩んでた腰痛にかけたりとかさ、そういうところやから、そういう感じじゃない。
マジで仕事が落ち着きますように。 <laughs>
<laughs> よいしょ。なんか夕方っていうか日が沈んできたから、すごい周りがさ、すごい 赤とライトアップ、すごい雰囲気が出るな。
그리고 나중에 하루카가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아사쿠사데라는 인연을 맺어주거나 사업 번창하는 장르 없이 모든 소원을 성취해주는 신님이라고 합니다.
お 寺光ってる、うん、ライトア ップな。<laughs> おみくじしようか。
이번에는 오미쿠지를 해보겠습니다. 일본 신사에 자주 있는 점인데요. 여섯 가지 랭크가 있어요.
銀色の筒を取ってください。入れます。
はい。
ひゃくえん入れます。
入れますか。
入れました。
먼저 이쪽에 백 엔을 넣고 이 은색깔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상자를 흔들어서 숫자가 써있는 봉을 하나 꺼냅니다.
ほんまに？あ、ほんまや、じゅうよん。じゅうはち。あ、重いな、これ。
한자로 써있어서 저희가 읽기는 조금 힘들지만 같은 번호가 써있는 서랍장을 놓고 안에 있는 종이를 한 장 꺼냅니다.
戻さなあかんのじ ゃん、この棒。はちじゅうよん。
私はじゅうにばん。大吉やで。
ちょっと待って、なんでさっき一人で見るん？
あ、ごめん。
びっくりした。
びっくりしたわ。
いや、あんたや。
종이를 꺼내면 종합평가가 가장 위에 제일 크게 써 있습니다.
もう見えて もうたし。
대길이 제일 좋고 제일 나쁜 건 흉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육 랭크로 나눠져 있어요. 종합평가 밑에는 일상, 연애, 건강, 금운, 학문 등 자세한 상세가 쓰여 있습니다.
え？
こっちやで。ほら。
ほんまや。じゃあここにも書いてる。
ほんまや。だいじゅうに
やばい。蓄えてきた宝、蓄えてきた宝や財産も鬼が現れて盗み、財産がおいおい減っていき、ついに貧乏となってしまうでしょ。なんもいいことが、なあ、ま、ゼロ。私の財産鬼盗みとか言うてんの、あの、どっから鬼出てくんの？いや、しかも、な、願望は叶いにくいでしょう。病気危ういでしょう。何が危うい？生命が <laughs> な、で、失うもの、勝負出にくいでしょう。待ち人現れないでしょう。新築引っ越し悪いでしょう。
いや、やば
旅、旅行良くないでしょう。結婚付き合いすべて悪い結果を生むでしょう。やばいやん、これ。どういうことなん、これ。
これ喋っとった。こほんで、
オールアウトやで。
なんでさ、こんなんなん？
うん。
めっちゃ、 <laughs> 東京来へんな。
<laughs> でも、あんた大吉やん。
うんうん。
え、ソンギュのやつ。大吉。結婚、付き合いすべてよろしいでしょう。
でもさ、あの、二人でさ、大吉と凶やから、あの、ちょうど真ん中っていうことやな。っていうことでした。
はい、これは枝に結びます。置いていきます。
置いていくん？
置いていきます。
なんで置いていくん？
こうやって悪い結果が出たら。
하루카처럼 나쁜 결과여도 괜찮아요. 신사에는 지역이나 가정마다 다르지만 나쁜 점괘는 신사에 지정된 장소에 묶어놓고 갑니다.
ほら、今日のみを結んでくださ い。それ以外持ち 帰ります。
이거는 나쁜 것을 집으로 가져가지 않는다는 뜻이라네요.
これ何回も折ればいい。
<laughs> 結び方とかあるん？
え、団子結びじゃない？皆さんそうしてるけど。他の人。
<laughs> さよなら。
はい。浅草に置いて帰ります。
<laughs>
お土産。
ここは日本で一番古いバーみたいです。 <laughs> 마지막으로 카미야바 상점에 들러서 기념품으로 전기블랑을 사고 갈게요.
誰かに買う。
うーん、電
このハイボールのセットとちょっと悩んでんけどな。これ飲みやすそうじゃない？
うーん、ハイボールセットとロックのやつ。
うん、違う。これ普通のハイボールとコークハイらしい。
コークハイ。あーあ、こっちが、こっちがハイボールとコークハイにこあんねんな。
そうそう、赤い方がコークハイ。
저희는 술을 샀지만 일반적으로는 인형야끼라는 인형 모양의 카스테라나 양갱, 카미나리오코시라는 물엿으로 만든 쌀과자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をふたつと、あと、このななひゃくにじゅうミリ のひとつください。
出てきました。 앞으로도 일본의 맛있는 음식이나 재밌는 장소들을 소개해 가려고 합니다. 재밌으셨으면 채널 등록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